구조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가운데 탄소를 두고요. 얘가 화학식이 씨에이치 포니까 네 개가 수소가 여기다 이렇게 붙는데 이게 평면으로 붙는 게 아니라 입체로 붙어요. 왜 입체로 붙냐면 여러분들 어이, 자, 여기가 공유전자쌍이거든요. 요 단어는 뒤에서 아주 다시 자세히 나옵니다. 여기가 공유전자쌍에 해당이 되는데 이 공유전자쌍은 기본적으로 전자쌍이다 보니까 전자들로만 이루어져 있고 이 전자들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 공, 공유 결합한 이 부분은 다 무슨 전하를 띠게 돼 있냐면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 같은 전하를 띠고 있으니까 이 같은 전하를 띠고 있는 전자쌍끼리 서로 어떻게 돼요? 잡아당기겠어요? 밀어내겠어요? 다 같은 전하를 띠고 있으니까 인력이 작용하겠어? 척력이 작용하겠어? 어느 거 작용하겠어?
밀어내.
그렇죠. 밀어냅니다. 척력이 작용해요. 그러니까 척력이 작용을 하는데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네 개가 있다 보니까 넷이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구조를 찾아낸 거예요. 그래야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야 반발력이 적으니까 가장 안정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분자 구조가 형성되는 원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전자쌍 반발의 원리라고 해요. 전자쌍끼리는 서로 반발을 하기 때문에 가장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가장 안정해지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평면이 아니라 이렇게 입체 구조로 결합이 돼요. 그러니까 이 무슨 구조라고 하냐면은 정사면체, 그러니까 정삼각뿔 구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 밑에가 이렇게 삼각형, 정삼각형이고 얘가 꼭지점으로 돼서 가운데 탄소가 있고 각 꼭지점에 수소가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로 메테인이 형성이 되고요. 그랬을 때 요 결합 각도가 수소, 탄소, 수소가 만들어내는 이 결합각, 여기가 몇 도냐면은 백구 점 오 도의 결합각을 나타내게 돼요. 이 결합각 굉장히 중요해요. 나중에.